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양 맹심 없어.
야탑동입니다.
호솔식당 정보 수집 구간이오다.
제가 뭐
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호솔식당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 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양 맹심 없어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육십 킬로미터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약 육백 미터 앞 여수
잠시 후 과속
성립 일
사거리에서 성남
및 신호
킬로미터 앞 육십
아이씨
단속에
킬로미터
광주 방면 오른쪽
주의하십시오.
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방향입니다. 이어서 육십칠 미터 앞 왼쪽 방향입니다.
호솔식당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약 삼백 미터 앞 여수 사거리에서 성남 아이씨 광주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
성립 일 킬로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이어서 육십칠 미터 앞 왼쪽 방향입니다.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 이어서 육십칠 미터 앞 왼쪽 방향입니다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육십 킬로미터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
야, 쉣.